네, 안녕하십니까. 정본부장입니다. 아, 오늘 방금 한파 경보가 울린 것 같은데요. 예, 예. 뭐 체, 체감 온도가 뭐 이십 도까지 떨어진다 그러는데, 뭐 아무튼 뭐 <clears throat> 상당히 뭐 춥다고 하니까 다들 에, 조심하시기 바라고, 저도 좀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아, 아무튼 뭐 요즘 뭐 날씨는 추워도 정치, 정계는 좀 상당히 뜨겁죠. 예. 이 박순혁 작가께서 이제 정치에 입문하시고 이제 정계 진출 선언을 하셔, 하셔가지고 저는 이제 할 얘기가 참 많습니다. <laughs> 아무튼 뭐 저는 뭐 금, <clears throat> 금융권에 오래 있긴 했지만 뭐 증권 전문가는 아니니까 사실 뭐 박순혁 작가께서 이제 예전에 <clears throat> 뭐 정치 이런 얘기 안 하고 그냥 그 이 차 전지라든지 또는 공매도 얘기하실 때 뭐 그 얘기를 하는 내용보다는 어 뭐 지금부터 한 세 달 전이지, 시월 달인가 두 달 전인가요? 뭐 아무튼 그때부터 이제 관심을 가지기 시작, 세 달, 세 달 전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지만 말씀하시는 게 참 어필이 간다. 어, 저도 이제 누구 통해서 이렇게 박순혁 작가 이렇게 얘기를 들어봤지만 참 어필이 간, 어필이 된다. 특히 정, 청년들한테 상당히 좀, 아, 저런 모습은 우리 청년들한테 뭔가 좀, 아, 배울 점이 있겠다. 청년들이. 어, 특히 이제 저렇게 일단 결과를 만들어주는 어떤 그런 모습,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실질적으로 뭔가 저렇게 좀 결과를 만들어주고, 응? 그리고 또, 어, 그런 언어라든지 이런 것들이 실제 어떤 뭐랄까요, 좀, 어, 거칠애가 없이, 어, 그냥 어떻게 보면 아주 직설적이면서도, 어, 또 어떻게 보면 배울 게 많은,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직설적인 엘리트의 용어를 쓰시는 거죠. 어, 뭐 사투리 같은 것도 크게 많이 안, 안 쓰시고, 원래 이제 지방이신데도 뭐 이런 등등의 이제 얘기를, 아, 세 달 전에, 어, 시월 달 초, 시월 초인가요? 그때 이제 박순혁 작가의 여섯 가지 장점, 청년들이 배워야 될 여섯 가지 장점을 이야기한 것이 이제 어제 같은데, 그때만 해도 뭐 사실 시월 초만 해도 이 박순혁 작가께서 뭐 정치 나가고 이런 거는 아예 뭐 생각도 이제 안 하셨을 텐데, 어, 모르겠습니다. 뭐 아무튼 뭐 저도 이제 그때 드는 생각이 저분이 저렇게, 어, 그냥 거대 금융 카르텔 또는 뭐 거대 금융 및 언론 그리고 정치, 뭐 금, 뭐 관료, 뭐 경제 관료 이런 분들한테 저렇게 막 속사포로, 특히 뭐 현대자동차 같은 분들한테 이제 막 저렇게 속사포로 막 욕하고 <laughs> 이런 걸 보면서, 야, 저거 진짜 저는 사실 이 제도권 기득권이 참 무섭거든요. 왜냐면 이게 저 사람들이 누가 하나 죽이는 게 참 쉬운 걸 많이 봐가지고, 그래서 참, 아, 저거 진짜 저, 저분 어떡, 어떡할까 막 하면서도 속으로 저분이 저, 그래도 뭐가 되려면 어차피 이렇게 단기 필마로 저렇게 옳은 소리를 또 하고 또 저게 대중들한테 먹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지지를 하고 이런 걸 보니까 이왕 이렇게 된 거, 응? 이왕 이렇게 된 거 결국은 저분이 되려면 어, 뭐 정계에 입문을 하든, 응? 국회의원이 되든 아니면 어, 뭐 금융감독원장이라든지, 어? 뭐 관료, 금융, 뭐 금융위원장은 안 시켜주겠지. 어? 그건 이제 <clears throat> 재경고시에 합격하신 분들만 시켜주니까. 근데 금융감독원장은 아무나 시켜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제 금융감독원장을 하든지 해서 좀 어떻게든 간에 좀 오피셜한 포지션에게 좀 갔으면 하는 바람이 정말 간절했습니다. 왜냐면 일단 인간적인 매력이 참 들고, 어, 뭐, 뭐 어떻게 보면 뭐 이런 어떤 출신이나 이런 걸 떠나서, 예, 출신이나 이런 어떤 걸 떠나서 정말 인간적인 매력이 들고 좀 이왕 어쨌든 청년들한테 좋은 모델이다, 롤모델이다 이 얘기를 한 입장에서는 좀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튼 지금 뭐 정계에 이제 벌써 이제 진출을 하신다고 선언을 이제 하셨고, 음, 하셨고, 그게 뭐 이제 어제 이제 신문에 다 나왔고, 어, 그리고 또 이제 어, 그 이름도 이제 금융개혁당으로 또 이제 나오더라고요. 다 이제 금융개혁 시민당으로 이렇게 처음에 돼 있는 걸로 제가 조선일보에 봤는데, 한국경제신문인데 지금 다시 고쳤더라고요. 그 인터넷 신문은 원래 다 고칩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정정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금융개혁 시민당이 아니라 현재 지금 확인을 해보면 어, 금융개혁당 이렇게 아예 이제 딱 심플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뭐 제가 막 생각할 때는 뭐 금융개혁당이 입에 딱 좀 짧고 이게 금융, 금융개혁 시민당 하면 조금 길지만 그래도 저 어저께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금융개혁당 아주 심플하고 금융개혁 박순혁 딱 이 느낌이 딱 라임이 맞거든요. 금융개혁 박순혁 이 느낌이 들어서 아, 이름은 뭐 제가 저도 이제 그렇게 좀 건의를 했던 거기 때문에 뭐 저도 기분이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뭐 이름은 이제 뭐 금융개혁당이고 뭐 원래 이제 그 심플도 금융 심플하게 이제 그렇게 하기로 한 거니까. 그 지금 이제 시기가 상당히 좋은 게 지금 여든 야든 지금 뭐 이제 금융 우리 박순혁 작가를 견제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에요. 왜? 참 좋은 상황인 게 뭐냐면 이제 여도 이제 지금 뭐 어?
어, 한동훈, 한동훈 지금 비대위원장이 나온 것 때문에 지금 이제 친윤과 반윤이 갈려가지고, 어, 이제 솔직히 공천 싸움이죠. 친윤과 반윤이 갈려서 이제 윤 대통령은 이제 지금 이제 한동훈 씨를 이제 비대위원장 시켜가지고 싹 다 갈아버리겠다, 다 내 사람으로 딱 하겠다, 이런, 이런 얘기고, 또 <laughs> 어디야 저기 그 민주당은 또 이제 이재명 쪽에서 지금 벌써 이제 반, 뭐 비명, 거기도 반윤이 아니라 비명이지, 친명 비명, 어, 예. 친윤 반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아주 그냥 자기들 공천 싸움에 정신이 없어요. 예, 정신이 없어요. 이런 때 뭐 자기들끼리 지금 자중지란이 일어나기 때문에 박순혁 작가를 견제하고 말고 할 정신도 없어. 아주 지금 너무 잘 됐던 것 같아요. 너무 잘 됐어요. 그래서 조선일보나 중앙일보, 아, 지난주에 제가 이제 조선일보, 티비조선에 이제 박, 박순혁 작가 인터뷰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제이티비씨에서 인터뷰했으면 좋겠다 했더니 이 사람들이 약간 좀 떨었나 봐. 그래서 어쨌든, 어쨌든 간에 조선일보에서 딱 써주고 또 이제 중앙일보에서 딱 써주더라고요. 하여간 이 보수는요, 보수는 제 말 들으면 됩니다. 예, 보수는 일단은 try를 해야 돼. 일단 건의를 하고 딱 제출을 해야 됩니다. 음, 그러면 보수는 건의하고 제출하고 대가리 디미는 사람 좋아해요. 어, 그러니까 제가 막 이렇게 막 제출한, 뭐 이렇게 얘기했다 그래가지고 티비조선 얘기했다 그래가지고 막 또 댓글도 좀 그러시더라고요. 막 저기 수구 토착 세력하고 친일 세력인데 왜 조선일보를 그렇게 어, 좋게 얘기해 주시냐. 또 어떤 사람, 어떤 분들은 제이티비씨 그거 완전히 좌파인데, 어, 손석희 그거 아주 그냥, 어, 디카메론인데 그런 애를 왜 하냐 이렇게 하시는데, 이거 다 지금 최고 우선순위는 박순혁 작가를 제도권에 올리자는 얘기인 거지, 지금 조선일보가 좋네 싫네, 뭐 제이티비씨가 좋, 이런 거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게 지금 중요할 때도 아니고, 조선일보면 어떻고 뭐 소위 얘기해서 뭐 인민신문이면 어때. 지금 중요한 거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조선일보도 우리가 필요하면 부직갱이로 써야 되고, 제이티비씨도 우리가 지금 뭘 쓰려면 벽지로 써야 되는 상황이야. 우리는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황인데 조선일보 뭐면 어떻고 뭐면 어떻습니까? 근데 지금 우리가 뭐 이런 어떤, 어, 작은 어떤 뭐 그런 어떻게 뭐 이런 오마이뉴스라든지 한겨레 같은 데는 우리한테는 아무런 도움이 안 돼. 왜? 우리한테 동조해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엄청나게 큰 제도권들이 일단 우리를 림 위로 올려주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 보시는 분들이 조금 뭐 기분 나쁘고 어떻게 하시더라도 좀 이해를 해 주십사. 저의 어떤 그런 좀 이, 이 뭐랄까요? 이 박순혁 작가를 좀 이끌고 가는 거를 조금 이해해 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그래도 약간 그런 부분에서 좀 경험자예요. 그러니까 좀 믿고 가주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지금 상황은, 지금 상황은 상당히 좋다. 예, 여든 야든 지금 완전히 지금 딸딸 뭉친 상태가 아니라 완전 분열돼가지고 지금 완전히 이제 <laughs> 요번에 이제 한동훈 장관이 이제 공천 아주 그냥 학살을 하겠죠. 이제 공천 쫙 본인 위주로 하면 이제 거기서 이제 또 싫어하는 사람들도 좀, 좀 이제 있을 거고, 또 이제 이재명 또 싫어하는 민주당 사람들 또 있을 거란 말이지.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어쨌든 간에 이제 아시겠지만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는 미우나 고우나 지역구에서는 그 사람들 찍어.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쨌든 지역구에서는 빨간색이든 파란색이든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거는 대한민국의 정치 현실이에요. 그게 옳고 싫음의 문제는 아니야. 근데 어쨌든 그 사람들이 지금 비례대표에 찍을 때는 옛날 같았으면 한 표라도 더 국민의힘 주고 싶고 한 표라도 더 민주당 주고 싶어가지고 보지도 않고 무조건 찍었는데 지금은 미운 거야 이게. 한동훈을 찍긴 찍는데 비례대표는 아, 국, 국, 금융개혁당을 딱 찍고 싶은 거지. 왜? 이게 뭔가 견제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 딱 민주당도 싫고 국민의힘도 싫은 어떤 그런 느낌이 있어. 그러니까 대한민국 사람들은요, 뭐가 있냐면 항상 견제를 원해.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삼국시대 같은 게 왜 생기고, 어, 조선시대 때 남, 남인, 서인, 노론 이런 게 왜 생겼냐면 이 견제와 균형이야. 저는 그거 절대 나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조선왕조가 오백 년을 버틴 이유가 뭐냐면 견제와 균형이에요. 견제와 균형. 신라가 천 년을 간 이유, 그것도 수도가 저 경주의 그 끄트머리에 그, 어, 상당히 그 치우친 데 가 있으면서도 그 국가가 유지된 이유는 적절한 견제와 균형을 할 수 있었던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 자체가 갖고 있는 이 균형 감각, 이게 탁월하단 말이지. 그래서 이번 타이밍은 제가 봤을 때 박순혁 작가의 금융개혁당은 상당히 분위기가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좋아요. 이런 상황이고, 여기에 더한 가지 제가 좀 기분이 좋은 건 뭐냐면, 지금 어쨌든 이공삼공, 특히 우리 청년들이 이제 뭐 사실 어떻게 보면 아시겠지만 뭐 코인에서 날리고 그리고 주식으로 돈 날리고 해가지고 그것도 영끌로 날렸단 말이야. 그럼 뭐 또 반대, 반대매매 아시잖아요. 제가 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반대매매로 좀 공매도 이런 걸로 어떻게 보면 돈을 반대매매로 돈이 다 날아가 버리고 이러니까 깡통을 찼단 말이지. 그러니까 사실 돈이 좀 있는 사람들은 안 팔면 그만이잖아. 사실 돈 잃는 사람의 가장 큰 이유는 결국 이제 빚져서 빚내서 돈을 하거나 뭐 빚, 빚내서 이제 주식을 하거나 또 빚내가지고 집을 산 친구들이 가장 이제 힘들단 말이죠. 근데 그 사람들이 지금 이공삼공에 가장 많이 포진돼 있고, 이 청년들이 봤을 때는 정말 이렇게 돈을 쓰, 잃어가지고 지금 막 속이 쓰린데, 응? 얼마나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좀 정신이 없겠어요. 이 와중에 지금 국민의힘은 한동훈이가 나와가지고 뭐 이런 얘기하고 뭐 이재명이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게 좀 눈에 좋게 보이겠습니까? 좋게 안 보여. 한동훈이가 이쁘게 보이는 사람들은 정말 보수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가질 거 가진 사람들이야. 아유 뭐 이제 뭐 겨울이고 춥고 뭐 한파주의보 왔네. 문 닫고 잠그고 보일러 뜨뜻하게 틀고 자면 되지 뭐. 어? 뭐, 뭐 가진 것도 있고 뭐 뜨뜻한데 뭐 걱정. 이런 분들은 한동훈 좋아해. 왜? 아, 본인이 뭐 그게 지금 가질 만큼 갖췄는데 뭐가 그렇게 문제야. 어, 서울 법대 나와서 아주 멋있고 훌륭하고 잘생기고 현대고등학교 출신이고 나, 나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저 왜 싫어할까? 이렇게 느낌이 드는 거야. 어, 그냥 그런 생각인 겁니다. 그러니까 간단해. 본인이 좀 늑대시고 배부른 거지. 응? 그러니까 이공삼공들 입장에서는 아니 저게 뭐 한동훈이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지금 뭐 객관적인 뭘 어떤 정책을 얘기해 준다거나 뭐 공매도를 해결해 주든 뭐, 뭐 주택이든 뭐든 어, 집값은 떨어져가지고 날리고 금리는 지금 이렇게 높아지고 어쨌든 간에 이게 누구 탓이당이 떠나서 세계적인 경제적 호, 침체라 그래도 어쨌든 자기들은 죽게 생겼으니까 그게 정부의 탓이든 뭐든 어떤 해결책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런 얘기는 뭐 조금이라도 나와야 되는데, 물론 정, 정부도 지금 첫 또렷한 해결책은 없지. 하지만 어쨌든 간에 정치인들이 거기에 대해서 뭔가 저, 저 제안을 내줘야 되는데, 한동훈 장관은 지금 뭐 그런 얘기 하는 게 없어. 그냥 뭐 왜 그런 얘기 한 해본 인생에서 해본 적도 없고 그런 제안을 해본 그냥 사람만 잡고 법인만 잡던 사람이야. 근데 그분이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나와가지고 얼굴 딱 세팅해가지고 어? 어 이렇게 뭐 해가지고 머리나 뭐 이렇게 딱 세팅해서 딱 나온 분이기 때문에 그런 생, 그런 얘기 할 건덕지도 없고, 이재명 씨는 이재명 씨대로 지금 자기 죄 져가지고 지금 어? 어? 사법 리스크 지금 시달리면서 어떻게 하면 자기가 지금 대권까지 끌고 가서 이, 이 상황을 모면할까 밖에 생각 없는데 현실적인 대안이 나올 수 있겠냐고. 아무 생각이 없어. 둘 다. 둘 다 아무 생각이 없는데 무슨 경, 현실적 대안이 나오겠어요. 앞으로 삼 년 동안은 그런 대안 안 나옵니다. 그런 대안이 안 나와요. 앞으로 삼 년 동안. 이, 이 누가 둘 중에 하나 날아가든, 어? 이재명이가 저기 되든, 어? 이렇게 돼야지, 아니면 한동훈 뭐 여기서 뭐가 어떻게 되든 이게 정확하게 뭐가 나와야, 어? 이게 뭐 현실적인 대안이 나오든지 하지. 아예 나올 수가 없어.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그 나올 수가 있, 없겠다라는 느낌을 국민들이 지금 갖고 있기 때문에, 야, 이리 와, 우리, 우리 진짜 다 죽겠다 싶어. 이러면 다 죽겠다. 뭐 오징어 게임에서 다 죽겠다 이런 느낌 때문에, 야, 내가 아무래도 이게 금융개혁당은 처음 나와서 믿지는 못하겠는데, 일단 뭐 지금 박순혁 작가라든지 이런 사람들 오랫동안 봤고, 그래도 뭐 학벌이고 뭐고 얼굴도 그렇고 나, 나쁘지 않고 지금 뭐 그래도 삼십 년 동안 우리가 알고 있는 회사에서 근무했고, 어? 좋은 학교 나왔고, 어? 외모 훤칠하고, 뭐, 어, 대구 출신이고, 뭐 어디, 어? 저기 뭐야, <clears throat> 대구에서 그래도 유명한 능양, 능양고등학교, 무슨 원고등학교인데, 능, 능인, 능인고, 예, 능인고, 거기 인맥들이 좋대요. 그래서 거기 출신이고만 해서 이제 사람들이 봤을 땐 그래도 뭔가 이렇게 족보가 있어 보이시잖아. 그러니까 그 느낌 때문에 일단 사람은 됐고, 사람은 됐고, 얘기하는 거 좋고, 어? 얘기하는 거 좋고, 이공삼공들이 봤을 때는 어쨌든 간에 자기가 얘기, 자기가 듣고 싶어하는 구체적인 얘기, 이 얘기를 그나마 지금 상황적인 상황에서 봤을 때 얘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비례대표 정당이라는 것이. 기능정당이야. 비례대표 정당이라는 것은 이꼬로 기능정당이에요. 기능성 정당. 그러니까 소위 얘기해서 어떤 작동이 목적인 거. 그러니까 뭐 박성훈 작가가 말씀드렸지만 공매도 척결이 목적이고 불법 거, 금융거래 척결, 그리고 불법 금융 카르텔 척결 등등의 우리가 좀 더 이렇게 목, 그 목적을 좀 좁힌 거죠. 이건 대안정당하고 틀립니다. 대안정당은 소수의 의견들을 소위 얘기해서 뭐 이렇게 용혜인, 뭐 이거 기초소득당처럼 이렇게 용혜인 아주 작은 몇 십 퍼센트, 한 삼, 사 퍼센트 되는 사람들 얘기를 듣는 게 대안정당이야. 그런 사람들은 또 그 사람들이 욕구가 있기 때문에 그게 또 먹혀요. 그 비례대표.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야. 금융개혁당은 천칠백만이야, 천칠백만. 이건 대안정당이 아니라 그야말로 정말 명실상부한 메인이에요, 메인. 예, 메인인데 지금 기본적으로 그것의 목적이 매우 한정적이고 또 그 한정적인 것을 지금 워낙 이 지금 현시, 현재에 있는 중도층이 원하기 때문에 금융개혁당이 지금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지.
거기다가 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이게 상향식이라는 거야. 상향식. 말하자면 뭐냐면, 아니 박순혁 작가께서 따박따박 유튜브 해가지고 지금부터 계속 얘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올라오신 거잖아. 뭐 누가 예를 들면 윤석열 대통령이 야 박순혁 너 이거 해라. 어? 너 비대위원장 해. 한동훈처럼. 또는 뭐, 뭐 이재명, 이재명 대표처럼 뭐 자기 사람들 딱 박어. 이게 아니란 말이지. 어떻게 보면 박순혁 작가께서는 지금 누가 뭐 박순혁 작가 시키라는 것도 아니고 본인이 명성을 쌓아 올라온 거예요. 본인이. 응? 본인이 명성을 쭉 이렇게 쌓아 올라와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오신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상향식이야. 누가 박순혁 작가를 내리 꽂은 게 아니란 얘기지. 그러니까 이게 상향식, 민심을 어떻게 보면 아울러 가지고 이렇게 모아가지고 오신 거란 말이야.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정치학 배울 때 가장 어떻게 보면 정치의 선진적인 모델은 선진 정치 모델이라 그러지. 바로 상향식 정치 모델을 가장 선진적인 모델이라 그러는 거야. 왜? 정치라는 것은 가장 많은, 많은 사람들의 다수 의견을 대변할 수 있는 그런 집단을, 그 집단이 가장 큰 대표성을 가지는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이나 왜 환매를 느끼냐면, 이 사람들이 예전에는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대변했는데 지금은 그 시대가 너무 오래 갔어. 너무 시간이 오래 가다 보니까 자기들도 어떻게 생겨났는지 까먹었어. 원래 보수 정당이 해야 될 일이 뭔지도 자기들도 망각하고, 진보 정당은 진보대로 아 내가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 뭐 디제이 때 얘기했던 거, 뭐 그 전에 얘기했던 거, 또는 뭐 이미 한 육십 년대 칠십 년 전에 했던 그 민주당의 정통의 어떤 그 라인, 그리고 국힘도 마찬가지로 보수 원래 정통의 그런 어떤 생각들을 잊어버린 거야. 그러다 보니까 소위 얘기해서 박순혁 작가가 갖고 있는 그런 실용주의, 아 그냥 이데올로기 싫다 이제, 아 그런 얘기 하지 마, 뭐, 어, 뭐, 뭐 이제 친노니 뭐니 그런 얘기도 싫고, 노무현도 옛날엔 좋아했는데 아 친노 이런 얘기도 싫어, 뭐 정봉주가 이런 얘기도 싫고, 아 막 다 짜증 그런 얘기 하지 마, 옛날 운동권 얘기 하지 마, 이데올로기 싫어, 대신 나 실용이 좋아. 아 그리고 또, 또 뭐죠, 변화, 아 나 뭐, 뭐야 소위 얘기해서 기득권, 아, 맨날 하는 놈이 또 해. 국회의원 하는 놈이 또 하고, 오선, 육선 맨날 하는 것도 하고, 어, 민주당도 계속 그놈이 그놈이고, 국회의원도 맨날 그놈, 그놈이야. 그러니까 변화를 바라는 거지. 그럼 마지막에 뭡니까? 마지막은 결국은 상식이에요, 상식. 그러니까 상식은 뭐에 반대입니까? 불공정에 반대말이지. 불공정에 반대말이 상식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박순혁 작가가 지금 좋은 때를 타고났고, 그 좋은 때의 가장 세 가지 키워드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사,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네 가지 키워드지. 어? 상향식 선진 정치 모델이라는 거 하고, 그걸 정, 청년들이 지금 가장 좋아할 거고, 이공삼공들이 정말 좋아할 거고, 그 다음에 청년들이 지금 가장 신음하고 있는 청년들이 좋아할 게 뭐냐면 바로 실용, 이데올로기에 반대되는 거, 아, 실용, 기득권에 반대되는 거, 변화, 그 다음에 불공정에 반대되는 상식, 이 세 가지 키워드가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이기 때문에 이번 선거는 정말 해볼 만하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